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딱 한 세 개 가지고 돌렸었네. 운영은 절대 안 하고 제가 보니까 날 비슷하게 해가지고 세 개로 돌렸으네.
예, 대장님.
빌드가 세 개가 좀 원박 더블한테는 괜찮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요새 깨달은 빌드로 딱 맞게임 이기고 가야겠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그렇게 하죠.
하이핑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단판 오 경기 끝장전 양쪽 스폰 다 졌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우야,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예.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도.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뭐랄까요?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작업 끝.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동. 확인했다 본부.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했다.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작업 끝.
갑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확인했다 본부.
갑니다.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완료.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성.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통신 개시.
문제 없습니다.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작업 끝. 예, 대장님.
갑니다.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뭐랄까요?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끝. 예, 대장님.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부속 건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예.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갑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예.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연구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호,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무선 교신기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사령관. 출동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기꺼이.
마누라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통신 개시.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있어요.
목표 확인 완료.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디알 점 오엔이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꺼이.
골리앗 가동.
수신 중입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통신 개시.
본부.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있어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무선 교신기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확인 완료.
시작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목표 설정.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시작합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시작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앞으로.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기꺼이.
수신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